멈추지 말라고. 정공양. 멈추지 말라고 흐르는 바람이 내게 말했습니다. 삶에 지쳐 세상 끝에 닿았다 생각되더라도 멈추지 말라고, 멈추지는 말라고 흐르는 바람이 내게 말했습니다. 길은 어디까지 펼쳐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. 길은 그 어디까지 우리를 부르는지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오직 내일이 있기에 여기 서서 다시 오는 내일을 기다려 봅니다. 누가 밀어내는 바람일까? 흐느끼듯 이 순간을 돌아가지만 다시 텅 빈 오늘의 시간이 우리 앞에 남겨집니다. 내일은 오늘이 남긴 슬픔이 아닙니다. 내일은 다시 꽃 피우라는 말씀입니다. 내일은 모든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오직 하나의 먼 길입니다.